아니, 깨 있는데 눈을 왜
눈동자만 올라가, 눈동자만. 눈동자만 올라가.
<laughs> 돌아버려.
<laughs> 돌아버리겠어요?
이름인지를 몰라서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아, 우선 제가 설명드리고 테스트하고 최면 들어가서 전생하고 끝.
네네. 네. 음, 모든 사람들이 다 염원을 담아서 우리는 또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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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전생과 궁, 이게 연결이 되나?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진짜 오면서도 농담 삼아서 얘기했지만 전생에도 무당이었으면 대박인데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최면을 유도해서 우리 선생님을 잠재의식을 속으로 데려 모시고 가서 잠재의식이 열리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본인도 몰라요.
그렇죠.
세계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도. 근데 한 번도 가서 뭘 보아본 적은 없어요, 사실은. 어, 참 신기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똑같은 게 적용이 돼요.
음, 음,
최면 상태가 거의 신내릴 때의 상태하고 비슷해지는 경우에 여기가 무념무상이 돼버려요.
음. 저희가 혼역, 이게, 이게 어, 혼이 빠진다 그러죠.
음.
이렇게 어, 이게 되게 혼란스럽거든요.
텅 비는 거예요. 음.
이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잘 보이지도 않고 굉장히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아. 음.
정말 혼란스러워요. 이게 보여도 이 책장이 지금 만약에 보이잖아요.
음. 음. 음.
책장이 막 두 개, 세 개 겹쳐 보인다.
음.
아, 벌써 시작해?
<laughs> 어, 어.
이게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이게 잘 보이지 않고 사람이 이렇게 서 있어도 내가 눈이 이 시력이 한 여섯 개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음. 음. 오. 막 시끄럽게 깽가리 치고 막 하면 정신이 혼미해지겠어요, 막.
안 들려요?
안 들려요?
<laughs> 안 들려, 안 들려. 그 상태에서는 안 들리죠.
음. 어, 그러면 잡생각은 많아요?
아니, 그런 것도 없어요.
최면은 이제 눈을 떠도 겹쳐 보이나 그러지는 않아요. 하지만 눈을 감고 일단 내 의식을 완전히 비우는 거예요. 근데 그 비우는 게 쉽지 않죠.
음,
어, 몸의 힘을 다 풀고 이, 내 이 의식, 잡생각을 다 비우어야만 최면이 가능해요.
음,
그러면 이제 잠재의식이 열리거든요.
음,
그래서 의식이 살아있는 채로 잠재의식을 열어서 강제로 연결하는 게 최면이에요.
음, 음.
어, 평소에는 이제 의식과 잠재의식이 있다면 사실 뇌 속에 다 있는 건데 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의식으로만 우리가 활동을 하죠. 프로이드는 이걸 무의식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말 안 써요. 왜냐하면 무의식은 의식이 없는 거니까 내가 말을 해도 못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는 의식, 잠재의식. 음, 그래서 무의식하고 잠재의식은 같은 말이에요.
음,
그냥. 사람에 따라서는 그 희미한 상태, 이게 내 생각인지 신이 들어온 건지 막 이런 상태 있다고 그랬죠. 보이지는 않으면서 그렇게 전개되는 사람도 있고 아주 그냥 선명하게 영화처럼 전개되는 사람도 있고 천차만별이에요.
음, 어, 음,
그래서 처음부터 잘 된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괜히 그거 했다가 저기 기대심만 높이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아니, 안 걸리는 분들도 꽤 많다 그러더라고요.
있죠. 근데 웬만하면 걸려요. 그런데 그 시간이 걸려.
음,
어떤 사람 한 번에 걸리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 두세 번 해야 걸리는 경우가 있고, 이런 거죠.
음. 어. 전생이 도대체 이게 무슨 연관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이거를 가지고 가야 되나.
어, 그래요.
음.
근데 뭐 그 말에 제가 초를 치는 것 같아서 제가 죄송하지만 전 여기서 무수히 많은 사람을 해줬잖아요.
응, 응, 응.
뭐 참 재미나고 극적인 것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에, 아직까지도 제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전생이 있는지 없는지는 과학적으로 아직 증명이 안 됐어요.
그래?
그럼 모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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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뜨면 안 떴다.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지. 하도 주워 들은 게 많다 보면 그런가? 하고 얘기할 때가 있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건 안 돼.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예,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자, 그래서 전생 최면은 조용한 상태에서 집중 상태를 최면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이랑 똑같아요, 그냥. 최면은 어떤 몽환적 상태가 아니라 집중 상태다. 근데 뭐에 집중하느냐?
음,
제 말에.
예,
그러니까 저를 믿고 그냥 집중해 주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이제 세 가지만 염두에 두세요. 받, 상, 믿. 받, 상, 믿. 받아들이고 상상하고 믿는다.
음, 음, 예, 예, 예.
제 말을 무조건 받아들이세요. 나 사이비 종교의 교주야.
음, <laughs> 믿습니다.
아, 받아들이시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상상해.
어, 음,
그 다음에 믿어요. 그러면 어떤 이상한 행동들이, 현상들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음, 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편히 앉으세요. 편히. 예, 편히 앉으세요. 편히. 자, 편하시죠?
네.
음, 긴장돼요?
네, 긴장돼요.
어, 왜 긴장을 하고 그래?
<laughs> 어떡하지?
자, 눈 감으시고. 자, 심호흡을 하는데요. 배를 최대한 좀 불룩 나오게 세 번만 하세요. 그리고 내쉴 때는 그냥 후. 어, 그렇지. 억제할 거 없어, 그냥. 후, 그렇지. 아, 좋아요. 들이마신 공기가 쭉 내려가서 배꼽까지 가서 건드리고 돌아나간다. 배꼽 주위가 미지근해지고 따뜻해질 거예요. 이제 호야만신님 두 눈에다가 제가 본드를 발라드릴 거예요. 물론 다 가짜야. 알겠죠?
네,
하지만 진짜라고 믿어보세요. 알겠죠?
네.
제가 좀 움직일게요. 자, 움직여서 제가 자, 눈에 손을 좀 댈게요.
음,
음, 자, 자, 제가 바릅니다. 음, 무슨 색깔이요?
하얀색.
어, 하얀색 지금 바르고 있어요. 얇게 펴 발랐어요. 그죠? 오케이. 어이구, 눈썹도 이뻐요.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좀 말리고 있어요. 꾸덕꾸덕하게. 그래야 잘 붙으니까, 그죠?
네,
좋아요. 이제 많이 꾸덕꾸덕해졌네? 맞죠?
네,
자, 이제 이걸 붙이려면 어떻게 돼요? 힘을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눈을 꽉 감으셔야지. 그렇지, 힘을 줘야지. 자, 하나, 둘, 셋. 계속 붙어요.
눈꺼풀이 붓기 시작합니다. 느낌이 올 거예요, 이제. 자, 계속 붓습니다. 자, 눈이 완전히 붙어버리네. 어이구, 그래요. 눈이 완전히 붙네요. 자, 힘을 많이 주고 있어요. 자, 제가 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힘을 더 주세요. 넷, 다섯. 완전히 붙어버려. 여섯. 이제 믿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완전히 붙었어요. 네. 자, 백 퍼센트 붙었어요. 그죠? 자, 심호흡 크게 하시고 한번 떼보라고 해보세요. 떼졌지나.
눈 좀 떠보세요.
돼요, 안 돼요?
진짜.
<laughs> 자, <laughs> 자, 우리 저 시청자님이 보고 있거든요. 자, 뭐라고 얘기 좀 해보세요. 보이지, 눈은 안 떠지지만.
아니, 아, 뭐, 몸이 뜨거워져서 어, 난감하네요.
<laughs> 어. 자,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어디 불편한 데 없죠?
네.
눈은 계속 못 떠요. 맞죠? <laughs> 왜 그럴까요?
뜨고 싶은데.
어, 뜨고 싶은데 안 돼. 왜냐하면 완전히, 완전히 꽉 붙었거든, 지금. 그지? 그래서 본인의 힘으로 그걸 뗄 수가 없어요. 맞죠? 어, 몇 프로 못 떼요? 안 돼, 이거는. 제가 떼드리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죠?
진짜 못 떠요?
진짜.
떼보라고 해보라니까, 피디님.
아니, 깨있는데 눈을 왜 못 떠?
눈동자만 올라가, 눈동자만.
아이고,
눈동자만 올라가.
저 돌아버리.
<laughs> 돌아버리겠어요? 떼고 싶어요? 정말? 눈 떼, 떼게 해주면 나한테 뭐 해줄 거예요?
말 잘 들을게요.
<laughs> 그래요? 아니, 지금까지 말 잘 들었는데 뭘 더 잘 들어? 이 정도면 뭐 백 점인데.
어, 침 나오는 것 같아.
아, 나 물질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아니, 눈 좀 떠봐요, 진짜. <laughs> 깨있는데 눈을 왜 못 떠?
안 된다니까.
눈을 왜 못 떠?
나 물질적인 거 좋아하는데 떼드리면 뭐, 아, <laughs> 나중에 제 우리 제 피디님, 어, 제가, 어, <laughs> 그 다음에 이, 이, 이쪽으로, 아, 아자, 바보 아자.
나중에 보자. 나중에 해봐라, 진짜. 바보 되는 게 뭐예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우리 피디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가 엉덩이에다가 본드를 또 붙일 거예요.
왜요, 왜?
그렇죠? <laughs> 자, 엉덩이에다가 본드를 붙일 거예요. 자, 엉덩이에다 본드를 붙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우! 자, 본드를 붙이고 있어요. 엉덩이. 어때요? 의자하고 완전히 다 버렸죠? 응. 일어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laughs> 일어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안 되지.
<laughs>
<laughs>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맞아.
안 돼. 몇 프로 안 돼요?
그걸 안 돼.
<laughs> 일어나 봐요.
다리 힘이 안 가.
<laughs> 맞아.
아니, 왜 못 일어나, 왜? 왜?
일어나, 일어나 봐요.
아,
아니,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왜 못 일어나?
어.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서.
어.
일어, 아니, 일어나 보시라고.
강제로 이렇게 세워봐. 자, 강제로 해봐.
일,
내가 들고 있을 테니까 강제로 해봐. 자, 시작.
아니, 일어나 보시라고.
자.
일어나, 일어나 보시라고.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간다니까. 너 진짜
왜 못 일어나?
자, 빨리
왜?
야, 마비
이렇게 세워요, 힘으로.
아니, 일,
자,
마비된 것 같아.
일어나, 일어나.
자, 자, 자. <laughs>
예, 아니 온몸에 힘이 다 빠졌다니까. 진짜 너무 무거워요 지금.
어, 너무 무거워요? 어, 그래요. 자, 이제 깨워드릴 거야, 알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도 바로 최면, 저, 전생으로 갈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보고 되면 하고 안 되면 저기 깨워드릴게요. 자, 편하게 있어 보세요. 지금 만신이세요, 그죠? 음, 과연 내가 왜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길래 지금 만신의 삶을 살까, 그죠? 궁금하지 않으세요? 맞죠? 자, 눈앞이 지금 어때요?
응.
새까매요? 아니면 컴컴해요? 아니면 은은해요?
푸르딩딩해요.
프리딩딩해요. 자, 그러면 끝없는 우주 공간 같을 거예요, 그죠?
응.
자, 앞에 공간을 계속 바라보세요. 마음의 눈으로. 끝없는 공간이에요. 맞죠? 자, 거기에 전생으로 통하는 문이 하나 나타날 거예요. 눈앞에 허공에 전생으로 통하는 문이 하나 나타납니다. 하나, 둘, 셋.
안 보여.
안 보여. 음, 느낌으로도? 자, 그러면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알겠죠? 아무 문이나 마음에 드는 문이 공중에 걸렸어요. 자, 하나 아무거나 상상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문이에요.
창문.
창문? 음, 어떻게 생긴 문이에요? 얼마나 크기가 크고?
작은 창문.
뭐 작은 창문이에요? 어, 자, 제가 셋을 세면 영혼 빠져나가듯이 그 창문을 통해서 저쪽 세계로 들어갈 거예요. 알겠죠? 음. 그러면 어떤 다른 풍경이 나오거나 느낌이 나오면 얘기하세요. 준비됐어요? 셋을 세면 영혼이 그 창문을 통해 저쪽 세계로 들어갑니다. 준비됐죠?
응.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순식간에 들어가세요. 슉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갔어요?
응.
창문 통과했죠?
응.
왜? 왜, 왜 통과 안 했어요? 통과가 안 돼? 왜요? 뭐가 가로막는 것 같아? 두려워요?
아니야.
근데 뭐가 가로막는 것 같아요, 그거를? 창문 통과하는데.
너무 작아.
어, 좀 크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일반 현관문 같은 거 있죠? 그걸로 바꿔주세요. 하나, 둘, 셋. 힘들면 얘기하세요. 큰 문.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문. 안 돼요? 어, 그래요. 자, 일단 깨워드릴게요. 그러면 테스트해서. 자, 제가 셋을 세면 몸도 가벼워지고 엉덩이에 본드도 풀리고 눈에 본드도 풀려서 눈도 마음대로 뜨고 몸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눈 떠보세요. 될 거예요. 네, 좋아요. 일어나 보세요. 잘, 살짝. 이제 다리에 힘이 생겼어. 일어나 보세요. 어, <laughs> 그래, 정신이 없어요? <laughs>
어우, 몸이 엄청 무겁네.
어,
아,
정신 차리시고.
아 더워.